자, 비교급입니다. 비교급. 비교하는 거야. 어쨌건 비교급이니까 비교하는 거야. 비교. 비교하는 겁니다. 뭘 비교하는 거야? 급. 이 등급을 비교하는 거야. 등급을 비교하는 거야. 자, 비교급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비교급이란 뭐뭐보다 더 키가 큰, 더 나이가 많은 것 같이 두 개의 대상을 비교하는 겁니다. 두 개입니다. 두 개. 여러 개도 아니고 딱 두 개. 두 개의 대상을 비교하는 겁니다. 이때 비교할 때 <clears throat> 더 뭐뭐한, 더 뭐뭐하게 라는 뜻의 비교급을 씁니다. 자, 이거 뭐뭐 하는 형용사라고 보면 되겠고요. 뭐뭐 하게는 이제 왜 썼냐면 얘는 부사기 때문에 그래, 부사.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의미로 나눠준 겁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I am tall. 나는 키가 커. 이게 tall이 원급입니다. 원급. 원급. 이 원급은 뭐뭐한 이런 뜻입니다. 뭐뭐한. 원급은 뭐뭐한이라는 뜻입니다. I am taller than. I am taller than. I am taller than my brother. 내 동생보다 나는 키가 더 큽니다. 비교급은 여기 나왔죠. 더 뭐뭐한. 그죠? 동생보다 더 키가 커. than은 이제 보다 정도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보다. 내 동생보다 더 키가 커. 나는. 자, 비교급 뒤에 자주 등장하는 than은 보다라는 뜻이죠. 보다. Than 뒤에는 비교 대상을 씁니다. Stronger than me. 나보다 강한. 그래서 me. 비교 대상입니다. 비교 대상. Me. 고양이는 더 큽니다. 뭐보다? 쥐보다. 고양이는 쥐보다 더 큽니다. 쥐는 고양이보다 더 작아요. 더 작은, smaller니까 더 작은이죠? 그죠? 됐죠?
자, 비교급 다음에 than입니다. 비교급 than. 뭐뭐보다 더 뭐뭐한 이런 얘기죠. 나는 내 동생보다 더 키가 크다. 비교급은 뭐라고요? 두 개의 대상을 비교합니다. 자, 원급은 뭐뭐한이라는 뜻입니다. tall, 키가 큰. taller죠. 이 비교급이죠. 비교급은 더 뭐뭐한. 즉 taller는 더 키가 큰, bigger는 더 큰, smaller는 더 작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걸 비교급이라고 하는 겁니다. ER 들어가는 거죠. ER. 조금 내려가서 비교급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비교급 규칙 변화가 있습니다. 규칙 변화. 아, 잠깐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규칙 변화. 형용사와 부사는 보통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서 비교급으로 변합니다. 자, 형용사는 뭐뭐 한이라 그랬고요. 부사는 뭐뭐 하게라 그랬습니다. 형용사는 뭐뭐 한, 부사는 뭐뭐 하게라 그랬습니다. 비교급 만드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은 원급에다가 er, long, longer. longer는 더 긴입니다. long은 뭐야? 긴이라는 뜻이야. 긴. short, shorter. er만 쓰면 돼, 그냥 뒤에다가. tall, taller. er만 쓰면 비교급 되는 거야. 보통 이렇게 만들어. e로 끝나는 말들은 r만 쓰는 거야. large, 더 큰이죠. 아니, 큰이죠, large가. 근데 larger, 더 큰이죠. 그냥 r만 쓰면 돼. r만 하나 더 붙이면 돼. 왜? e로 끝났으니까. e로 끝나면 그냥 r만 쓰면 돼. safe는 safer 이런 식으로. 자음 y로 끝나는 단어는 y를 i로 바꾸고 er. early, earlier 이런 식으로. early가 이른, earlier는 더 이른 이런 뜻입니다. 아, 이 자음이 뭐냐 도대체. 자음은 뭐 L, R, 잠깐만. L, R, P, T 등등등등 이런 겁니다. 이런 것들. Heavy, V도 자음입니다. Heavier 이렇게. Pretty, T죠. Prettier 이런 식으로. Happy, happier 이런 식으로. 짧은 모음, 짧은 자음은 자음을 한번 더 쓰십시오. Fat, fatter 이런 식으로. 자, 이 모음이 도대체 뭐냐? 모음은 A, I, E, O, U. I, O 이겁니다. 얘가 모음입니다. 나머지는 다 자음이야. A 모음 나왔네. Fat, fat, fatter, thin, thinner. 그죠? 이런 식으로. 아, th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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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ner, thinner.
N이 모음이 자음이죠. N, T 자음, G 자음, T 자음, 그죠? Bigger, hotter 이런 식으로. 이음절 이상의 단어는 more 플러스 원급, beautiful. 그러니까 이음절 이상은 두 글자 이상이라 생각하면 돼. Beautiful 세 글자잖아. Beautiful 세 글자. More beautiful. Difficult 길잖아. More difficult. Quickly, more quickly 이렇게 쓰면 되는 거란 말이야. 그죠? 이렇게 해서 more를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more 다음에 원급을 씁니다. 그럼 more는 어떤 경우냐면 이 원급 이놈이 ing로 끝납니다. Ed로 끝납니다. 그 다음에 ful로 끝납니다. Less로 끝납니다. 네. 그 다음에 IV로 끝납니다. 그 다음에 OUS로 끝납니다. 아, 이런 애들은 more를 쓰면 되겠어요. More를 쓰면 되겠습니다. INGED, FUL, LESS, IV, OUS 이런 말로 끝나면 more 플러스 원급으로 만듭니다. More 원급. 그 다음에 형용사 ly 형태의 부사는 원급 앞에 more를 씁니다. 형용사 ly는 원급 앞에 more를 쓴다. 이렇게 quickly 같은 거, 이거죠, 이런 거. Quickly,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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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불규칙 변화 보겠습니다. 불규칙. 항상 불규칙이 있어요. 규칙에 어긋나는 거, 규칙대로 안 하는 애가 있어요. 자, 불규칙 변화 이런 거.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 암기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건 암기. 영어는 이제 암기해야 되는 게 많죠. 암기. Good, better, well, better. Many, much는 more, little는 less, bad는 worse로. 자, good 좋은 거고 better 더 좋은 거, many, much 많은 거, more 더 많은 거, bad 나쁜, worse 더 나쁜. Well은 잘, better는 더 잘, little은 적은, less는 더 적은. 이건 암기해야 됩니다. 이건 암기. 암기. 수고하셨습니다.